아까 그 말 했잖아요. 자기 운이 평범할수록 운이 나쁜 사람 곁에 가지 말라는 말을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런 게 나와요. 운이 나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여기서 알려줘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피해야 되는지. 근데 이거 사실 여러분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년월일이랑 언제 태어났는지, 그러니까 시간 있잖아요. 그게 있어야 원래 사주를 보잖아요. 근데 그걸 보지 않더라도 그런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일을 하지만 성과가 좋지 않은 사람. 결과가 나쁜데도 상황을 개선시킬 생각은 않고선 신세한탄만 하는 사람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재밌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재밌는, 이게 정말 재밌는 내용인 게, 잘 봐요. 운이 안 좋은 사람은 매사에 부정적이거나 어떤 일을 하는데 결과가 좋지 않거나 막 계속해서 남 탓만 하고 막 한탄만 하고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정적인 사람이 여기에 속하는 거예요. 그냥 부정적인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이 운이 안 좋은 사람인 거야. 반대로 보면 뭡니까? 매사에 긍정적인 사람들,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운이 좋은 사람들이죠. 근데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마음의 힘을 알고 마음의 법칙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자신의 타고난 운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은 그걸 알고 있어도 그걸 바꾸는 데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그 운명을 바꾸는 데 시간이 걸린 만큼 남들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바꾸면, 나 자신을 바꾸면 결국에는 다 성공하잖아요. 그러니까 운이 결국에는 나한테 달렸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뭐가 됩니까? 여기서 아까 그랬죠. 운은 낙수효과. 운이 이제 막 트이려고 하는 사람, 이제 막 성공하는 사람 옆에 가서 한 자리 꿰차라. 그거 뭐다? 포츈카 옆에 이렇게 딱 한 자리 꿰차면. <laughs> 네. 뭐 그런 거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같이 그 운의 낙수효과 맞을 수가 있다. 운이 이제 막 트이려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laughs> 네, 이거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막 그런 말이 나와요. 어떤 사람이 만약에 자기 사주가 좋고 자기 운이 정말 좋아. 그러면은 운이 나쁜 사람 옆에 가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그렇게 해요. 아니, 자기가 100점짜리 인생을 살 수 있는데 왜 운 나쁜 사람 가서 옆에 가갖고 자기 운을 깎아먹느냐. 그럴 필요가 없지 않느냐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운이 아무리 좋아도 운 나쁜 사람 옆에 가면은 자신의 운이 떨어진다는 거야. 파장이 떨어지고. 응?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 때문에 계속 파장이 떨어지고 이러면은 그건 자기한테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옆에 있을 때, 그러니까 그것만 보면 돼. 난 진짜, 나는 사람을 만날 때 난 이것만 봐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이거 봐요. 그러니까 처음에 볼 때는 외모를 보죠. 왜냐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근데 만나다 보면은 외모보다는 성격을 보고, 성격보다는 나중에 뭘 보냐. 이 사람이 얼마나 영적으로 깨어있느냐.
그걸 봐요. 그게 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그거를 알아볼 수 있는 쉬운 방법, 그러니까 보통 사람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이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내가 얼마나 행복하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그냥 가만히 앉아 있거나 그냥 대화를 하는 그냥 그런 사소한 행동에서 내가 얼마나 행복하느냐. 그러니까 어떤 무언가를 특별한 걸 해야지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대화만 해도 내 행복이 채워지고 내 가치가 높아지는 느낌이 들고, 그러면 그 사람은 나한테 정말 좋은 사람이죠. 운이 좋은 사람이죠. 날 운이 좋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죠.